Why do you build me up, build me up, buttercup, baby, just to let me down and mess me around, and then worst of all, worst of all, you never call, baby, when you say you will. Say you will. But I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오늘은 시트로엥 DS5 준비했습니다. 시트로엥이 DS 브랜드를 고급 브랜드로 새롭게 positioning을 했는데요. 시트로엥과 DS 브랜드가 완전히 분리되면서 DS 라인업의 최고급 모델이 됐습니다. 오늘 시트로엥 DS5 타고 시승을 진행하겠습니다. 시트로엥이 DS 브랜드와 완전히 분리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의 전체적인 외관에서 볼 때 시트로엥의 흔적을 말끔히 지웠습니다. 아, 보닛 끝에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 들어와 있는 DS 브랜드가 보이시죠? 어, 기존에 시트로엥 로고가 있던 자리를 디에스가 이렇게 대체를 했습니다. 완전히 브랜드를 분리하겠다는 의지가 바로 이런 부분에서 읽히는 거죠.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이에이치디아이 엔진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백팔십 마력인데요. PSA 그룹이 유로 식스 기준에 대응해서 개발한 엔진입니다. 세 개의 엘이디 램프가 있고요. 제논 램프가 그 뒤에 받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헤드램프 전체 조합을 이루고 있는데요. 음, 세련된 그런 모습인데다가 기존의 할로겐 램프보다는 약 스무 배 이상의 밝기를 가졌다고 합니다. 자, 오인승 크로스오버 vehicle이죠. 어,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머리 윗공간도 여유가 있고 무릎 앞공간도 주먹 하-, 하나보다 조금 더 어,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없고요. 센터 터널도 어, 조금 살짝 솟아와 있는데 약 손가락 두 마디 조금 넘는 정도의 센터 터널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좌석에 앉기에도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트렁크는 상당히 깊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밑으로 스페어 타이어 공간까지 완전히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밑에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자, 디에스 파이브는 어, 소시크와 소시크 플러스 모델이 있습니다. 소시크는 사천오백구십만 원, 소시크 플러스는 사천구백오십만 원, 이렇게 두 가지 trim으로 판매됩니다. D컷으로 아래쪽이 또 잘라놨습니다. 상당히 큰 D컷 핸들이어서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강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약 이 점 구 회전, 이 점 팔 회전, 구 회전 정도, 삼 회전이 채 안 되는 그런 조향비를 갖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어색하다고 할까요? 어색한 느낌? 운전석에 앉아보면 그런 느낌 갖게 됩니다.
좀 차체가 크다는 느낌이 오고요. 대시보드 계기판 부분이 좀 높다. 또 시트 포지션도 어, 잡기에 따라서 좀 어색한, 처음 만난 데이트 상대에서 느끼는 그런 어색함일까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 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시트로엥 DS5 였죠. 하지만 시트로엥이 DS 브랜드를 별도로 분리를 해서 고급 브랜드로 어, 시트로엥 브랜드보다 상위로 어, 위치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PSA 그룹 안에 DS, 시트로엥 그리고 별도의 브랜드 어, 푸조, 이렇게 세 개의 브랜드가 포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시트로엥보다 좀 더 고급 버전으로 DS 브랜드를 론칭을 하고 있습니다. DS5는 DS 라인업의 플래그십이죠. 가장 고급 모델입니다. 어, 세단이 아닙니다. 아, 크로스오버 어, 형태의 디자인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세단 그리고 쿠페 혹은 간혹 에스유브이의 그런 그 모습까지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가 한데 뒤섞인 그런 디자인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딱 이 차를 보게 되면 어, 아, 이렇게 차를 만들 수도 있구나, 참 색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아왔던 그런 그 일반적인 형태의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익스테리어 디자인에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시트로엥의 로고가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얘기죠. 시트로엥의 로고, 어, 그리고 엠블럼 이런 부분들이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디에스의 상징인 육각형 그런 그 엠블렘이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끝선에서 어, A필러로 이어지는 부분의 크롬 라인은 그 사브르, 그러니까 펜싱 경기의 검을 사브르라고 하는데요. 그런 그 사브르의 형태를 본따 와서 모티브로 삼아서 어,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뒷모습에는 크롬 도금된 두 개의 머플러가 배치되어 있고요. 어, 더블 크롬 머플러라고 어, 얘기를 하죠. 그리고 기역자 형태로 배치된 리어 램프가 눈길을 끕니다. 인테리어를 보실까요? 계기판은 빨간 램, 어, 빨간색을 기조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속도계가 있고요. 좌우로 마치 어, 크롬 머플러처럼 디자인된 에, 계기판의 좌우로는 알피엠 게이지와 여러가지 주행 정보를 제공하는 정보 표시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앞으로 많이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 시트 포지션을 잡은 뒤에 손을 뻗으면, 어, 끝선이 그러니까 이제 닿을락 말락한 정도로 센터 fascia의 앞부분이 누워 있고요. 어, 스타트 버튼 위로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개 아날로그 시계, 자동차에서 아날로그 시계는 상당히 어떤 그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포인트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차에도 그런 그 아날로그 시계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비게이션 모니터는 약 육 인치 혹은 칠 인치 정도 되는 그 내비게이션 모니터입니다. 터치스크린으로 되어 있고요. 조작, 어, 조작하는데 큰 무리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차만의 문제긴 하겠지만, 음, 내비게이션이 뜨지를 않습니다. 뭔가, 아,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됐다 안 됐다, 아, 하는 것으로 봐서 어딘가 이 내비게이션의 작동에, 에, 설치에 어딘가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차들은 이렇지 않겠죠. 전체적으로 차의 폭이 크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에서 몸을 기울여도 어, 조-, 조수석 차창을 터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넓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큰 스티어링 휠, 넓은 폭, 어, 이런 부분을 통해서 차가 보기보다 좀 크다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지금 앞창이 많이 기울어져서 이제 본닛 방향으로 뻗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front windshield의 경사도가 아, 크다, 많이 기울어졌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대시보드 상단에서 그 앞 유리창 끝까지의 거리가 멉니다. 손은 아예 닿을 생각을 안 하고요. 너무 멀어서. 그리고 그 위로 아주 넓은, 음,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실 운전석에서 저, 그러니까 대-, 대시보드 상단에 저런 공간은 큰 의미 없는 공간이죠. 물론 그 아래 엔진룸이 그 아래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그 기계적인 부분들이 들어와 있긴 하겠습니다만, 실내에서만 본다면 그렇게 그렇게 유효하지 않은 넓은 공간이 있다는 것, 이 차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 차의 포인트 또 하나, 선루프입니다. 상당히 재미있게 선루프를 만들어 놨죠. 이런 선루프는 처음 봅니다.
모두 세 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앞, 어, 썬루프의 앞부분은 좌우로 조각을 내놨죠. 가운데 이런 그 필러를 넣고 좌우로 조각을 내놨습니다. 어, 썬루프는 열리지는 않고요. 이렇게 창, 햇살을 받아들이는 창 정도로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뒷좌석 썬루프도 있는데요. 뒷좌석 썬루프는 어, 통으로 하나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썬루프가 세 개의 조각으로 나뉘어서 구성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런 부분들 뭐 집어넣을 수 있는 선글라스 정도 집어넣을 수 있겠죠. 이런 공간들 배치해 놓고요. 그래서 상당히 다른 차와 달라 보이기 위해서 머리를 많이 쓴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이 운전석의 윗부분, 루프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어, 디에스가 노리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다른 차들과 다른 차들과 디에스 파이브는 디에스는 같지 않다. 뭔가 달라도 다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 짐작해 봅니다. 톨게이트를 지나고 뭐 주차장에 이제 정산을 할 때 차창을 내려야죠. 어, 왼손으로 찾다가 어, 못 찾으면 어, 당황하게 됩니다. 역시 가운데에 있죠. 어, 변속 레버 아래쪽에 여러 가, 여섯 개 버튼이 좌우로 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음, 이런 그 변속 레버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을 통해서 어, 왼쪽 오른쪽 그 차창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상당히 이 특이한 부분 또 하나, 마치 프리우스나 아이오닉처럼 룸미러에 리어 윙이 딱 걸립니다. 중간에 약 삼분의 일 지점 혹은 사분의 삼 지점에 딱 상단에 딱 걸리는데요. 아, 어, 이, <laughs> 역시 에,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과 더불어 마치 뭔가 달라야 한다는 강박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지붕을 좀 더 끌어내려도 좋을 테고 굳이 리어 윙을 저기 달지 않아도 좋았을 텐데, 음, 이 차에 저런, 음, 배치를 한 것은 역시 재미있다, 웃음을 주는 요소다 정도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자, 앞창은 그 이 모서리 창을 다시 조각 냈습니다. 그래서 A 필러가 두 가닥으로 내려가고요. 그 사이에 다시 차창을 내서 조금이라도 운전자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어, 좀 더 넓게 볼 수 있게 배치를 했습니다. 어쨌든 A필러도 두 개의 라인으로 뻗어 내려온다는 건 특이합니다. 모든 부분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뭔가 다릅니다. PSA 그룹이 자랑하는 블루 이에이치디아이 엔진입니다. 시트로엥의 얘기를 전한다고 한다면 뭐 질소산화물의 구십 퍼센트 이상, 미세먼지의 구십구 퍼센트를 걸러준다고 합니다. 필터를 적용했고 요소수를 이용해서 선택적, 어, 환원 촉매 장치를 사용한 결과겠죠. 자, 백팔십 마력의 힘을 내는 엔진을 조율하는 것은, 어, 육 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음, 푸조가 새로 개발한, 아, 피에스에이, PSA 그룹이 새로 개발한 육 단 자동 변속기죠. 푸조와 공유하는, 푸조와 시트로엥이 공유하는 그런 변속기입니다. 어, 매우 부드럽고요. 어, 변속 마찰이 적어서 그만큼 더 효율적이다 라고 PSA 그룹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에서 PSA 그룹이 엠씨피 변속기 때문에 많이 이제 구설에 올랐었죠. 어, 극단적인 효율을 추구하는 대신, 음, 그 겪게 되는 그 변속 과정에서의 약간 혼란스러운 그런 반응들, 이에 따른 호불호, 예, 구설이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육 단, 어, 이에이티 변속기를 적용을 하면서 완전히 말끔, 말끔하게 해소를 했습니다. 그 변속감 좋고요. 우수하고, 어, 변속, 변속의 느낌도 아주 부드럽고 세련됐습니다. 자, 멈추면 시동이 꺼집니다. 시동이 완전히 꺼지고요. 어, PSA 그룹의 stop and go 시스템은, 어, 다른 브랜드들보다도 반발짝 혹은 한 발짝 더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여지없이 차가 멈추면 시동도 꺼집니다. 핸들을 돌리는데 이제 시동은 걸리지가 않죠. 어, 이, 그러니까, 어, 핸들을 돌릴 때 시동이 켜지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출발할 때의 느낌 훨씬 그 충격이 적고 진동도 크지 않습니다. 되게 idle stop, 어, stop and go 시스템의 장점은 효율이지만 단점은 다시 출발할 때였던 그런 불쾌함을 꼽게 되는데요. 이 정도 다시 지금 시동이 걸렸습니다만 아주 작은 정도의 에, 소리와 진동을 느끼고 다시 한 일 미터도 안 움직이고 다시 섰는데 다시 이 시동은 꺼집니다.
차의 전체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구석구석의 어떤 기능, 어떤 버튼들, 선루프 뭐 이런 부분들에서 디테일에서, 어, 디테일에서도 전혀 다른 차들과 같지 않은 그런 모습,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광화문 앞 돌길을 이제 가고 있는데요. 자잘자란, 자잘자잘한 노면의 충격이 적당히 걸러져서 전달이 됩니다. 북악 스카이웨이에 올라섰습니다. 아주 녹음이 벌써 푸르렀네요. 자, 여기서부터 계속 winding 코스가 이어질 텐데요. 재미있는 driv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속기 수동 모드로 옮겼습니다. 밑으로 당기면 shift down, 위로 치면 shift up이죠. 아이고, 도로를 그렇게 걸어가시는, 아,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코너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무리가 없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칠십 킬로미터 정도. 자, 아, 깊은 코너는, 야. 자, 중앙선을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라인을 지키면서 어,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는데 아주 재미있습니다. 잘 돕니다. 자, 알피엠이 떨어져 버리면 다시 힘을 받기까지가 쉽지 않은데요. 디에스 파이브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이천 알피엠에서 어, 뽑아냅니다. 최대 토크가 이천 알피엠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엔진 회전수를 크게 올리지 않고도 이런 그 좁은 길, winding road 뭐 이런 데에서도 쉽게 힘을 그때그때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서스펜션 보면 앞에는 맥퍼슨 strut, 뒤에는 torsion beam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뒤에 torsion beam이 예, 상당히 의외이긴 한데요. 어, 코너에서 그런, 어, 일체식 서스펜션이라고는 느끼기 힘들 만큼, 어, 코너를 잘 돌아줍니다. 타이어가 노면을 잘 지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크게 흔들림 없이 코너를 차근차근 밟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타이어는 이삼오 삼오 알 십팔 사이즈의 타이어를 적용을 했습니다.
아주 깊은 코너도 크게 무리 없이 잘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굽은 길에서 두 갈래로 찢어진 A필러가 시야를 확보하는데 큰 도움을 주네요. 회전하는 방향 쪽의 시야를 확보하기가 훨씬 수월한 것 같습니다. 코너 좋습니다. 뭐 understeer는 거의 느낄 수 없고요. 아주 뉴트럴하게 조향하는 만큼 딱 그만큼 차가 움직여줍니다. 다만 스티어링 휠이 좀 너무 커서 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부분은 어, 아쉽습니다. 스티어링 휠이 조금 더 작았다면 저 아마도 어, 푸조 삼공팔 정도의 작은 스티어링을 적용을 했다면 이런 그 코너를 좀 더 재미있고 다이나믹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없고 뭐 이런 그 주행 모드 뭐 선택도 대부분 생략되어 있고요. 상당히 심플한 그런 그 구조를 가졌습니다. 최신 기술, 최신 기술 뭐 이런 부분들과는 약간 거리가 있는 그런 구성인데요. 일상 주행 속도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팔십, 구십 사이 정도의 속도인데요. 약 천이삼백 알피엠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잔잔한 엔진 소리, 그리고 비슷한 수준의 타이어가 노면 구르는 소리 정도가 들리고요. 어, 시멘트 도로죠. 시멘트 도로를 지나는 지금 순간에 약간의 공진음, 이렇게 울리는, 음, 공기가 울리는 이런 공진음이 제법 실내로 파고 들어옵니다. 자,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에 맞춰 보겠습니다. 알피엠은 약 천오백, 천육백 정도의 수준이고요. 자, 스포츠 모드 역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렇게, 에, 알피엠을 높게 쓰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천육백 정도에서 시속 백을 커버를 하고요. 자, 속도를 좀 내보겠습니다. 바람 소리가 좀 더 살아오는데 오늘은 아주 예외적인 날입니다. 강풍이 어제서부터 계속 불고 있어서 바람 소리는 실제 이상으로 더 많이 들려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가속감은 부드럽습니다. 이 점 영 디젤 엔진이 내놓는, 어, 최고 출력은 백팔십 마력이죠. 어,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이렇게 큰 힘은 아니지만, 아주 고성능이라고 할 만한 큰 힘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속도를 밀어 올리는 그런 가속감이 인상적입니다. 차체 반응은 전반적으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적인, 안정적이고요. 다만 아주 극한의 고속 주행 상태에서 한 뜨는 듯한 그런 느낌, 이런 부분은 특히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도드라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주행 상황에서, 어, 본다면 크게, 에, 흔들림이 없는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을 보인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의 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일 리터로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가는 건데요. 어, 삼 등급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알던 기존의 PSA 그룹의 아주 높은 효율, 음, 아주 우수한 연비에 비한다면 조금 떨어지는 수준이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유로식스에 대응하는 디젤 엔진을 적용을 해서, 어, 그 이 정도의 연비를 맞춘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의 누적, 어, 계기판을 통해서 본 누적 연비는 약 천삼백육십칠 킬로미터를 달리는 동안 약 십이 점 삼 킬로미터의 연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 속도 삼십 킬로미터니까, 시속 삼십 킬로미터니까 주로 도심 주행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어, 참고할 만한 숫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할 게 마땅히 없죠. 그나마 제대로 작동을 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모니터를 아무리 눌러도 내비게이션 활성화되지 않고요. 물론 모든 차가 그렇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이 차만 특별히 뭔가 이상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어쨌든 어, 지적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여러 가지 요즘 자동차에 보면 첨단 안전 장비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어, 이 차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거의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뭐 긴급제동 시스템, 충돌 안전, 어, 충돌 방지 시스템, 혹은 어, 크루즈 컨트롤, 뭐 lane departure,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이런 부분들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아, 단순한 기능, 그리고 뭐 이에스피 정도의 주행 안전 장치, 그리고 에코 드라이브, 그러니까 엔진 스톱 기능 정도의 장비들이 올라가 있을 뿐, 요즘 만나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스마트한 또는 adaptive한 그런 기능들을 이 차에서는 만나볼 수 없습니다. 좀 의외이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 그런 부분이 바로 어, 이런 부분에서입니다. 그래도 DS 라인업의 플래그십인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시트로엥 DS5 아주 재미있는 차입니다. DS 라인업의 플래그십이고요. 최고의 세단으로, 아, 세단 아니죠. 어, 최고의 모델로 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디자인에서부터 기능, 어, 구석구석의 어떤 그 형태, 뭐 이런 부분에서 기상천외한 혹은 발랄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어, 차의 구석구석 디자인, 기능 이런 면에서 상당히 돋보이는 구석들이 빛을 발하는 차입니다. 때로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때로는 어, 잔잔한 재미에 웃음 짓게 만드는 그런 그 나름 강한 색깔을 가진 차라고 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